안녕. 핑크 독, 독, 독. <laughs> 핑크 독버섯 왁고입니다. 오늘은 좀 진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오늘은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. 최근에. 옛날부터 많이 들은 이야기이긴 한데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. 나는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나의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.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. 그쵸? 솔직히 그런 얘기는 많이 하잖아요. 좋아하는 걸 해. 너가 잘하는 걸 해. <laughs> 너가 하고 싶은 걸 해. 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, 근데 어릴 때는 그렇지만, 이제 학교로 들어가고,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 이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보다는 학교 공부에 맞추고, 또 학교 교육에 맞추고, 또 사회가 바라는 거에 맞추고, 남들이 원하는 거, 부모님이 바라시는 거, 그런 거에 자꾸 맞추다 보니까 그 순간순간을 내가 좋아하는 거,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항상 생각하고 그거를 느끼고 또 그것대로 또 행동하고 이런 게 자꾸 없어져요. 없어지다 보니까 점점 점점 내가 뭘 좋아하는지, 뭘 하고 싶은지 이게 감각이 무뎌져 가지고 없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예요. 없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고, 그리고 또 사람이 너무 하고 싶은 일이 아닌 타의에 의한 해야 되는 거, 해야만 하는 거, 이런 것만 계속 하다 보면 남한테 맞추고 하고 싶은 거 참고 하고 싶은 말을 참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자신에게 솔직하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는 것도 못하는 건데 일단 하기 싫은 걸 계속 하다 보면 내 마음이 억눌리게 되니까 에너지가 간단하게 말하면 고갈되는 거예요. 에너지가 안 남아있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<laughs> 에너지가 이렇게 빵이고 아니면 마이너스인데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죠. 왜냐면 하고 싶은 마음이라는 것도 에너지거든요. 그러니까 뭐가 하고, 아, 내가 이거 하고 너무 하고 싶어, 너무 좋아, 이런 마음조차 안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어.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고, 이런 사람 괜찮아요. 그거는 모르는 게 아니고요. 그리고 알 필요도 없어요. 괜찮아요. 먼저 내가 뭘 하기 싫은지, 하고 싶지 않은 것부터 하나씩 그냥 안 하는 거? 하기 싫은 거를 조금씩 안 하는 거를 했으면 좋겠고, 또 남들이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남들이 시키는 게 아니에요. 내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정해야 돼요. 사실은 나는 이거 하고 싶지 않은 일인데 자꾸 해야 되니까 한다라고 할 때도 해야 돼서 한다라는 결정을 내가 하는 거거든요. 해야 되니까 한다는 결정조차도 내가 하고 있는 거니까 스스로 이거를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가 아니라 내가 이걸 하고 싶은지 안 하고 싶은지, 아니면 내가 이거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이거를 결정은 내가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자꾸 내 자신이 결정을 하는 거. 그게 되게 중요한 거고요. 일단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는 사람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, 이거예요. 여기 써있죠. 거꾸로 돼 있어. 셀카라서 거꾸로 돼 있는데 뭐라고 써 있는지 거꾸로 다 읽을 수 있죠. 괜찮아 라고 써 있어요. 이쪽 위엔 다 괜찮아 라고 써 있고 이쪽에 일본말로 다이조부라고 써 있는데 다 괜찮아요. 하고 싶은 게 뭔지 몰라도 괜찮아요. 좋아하는 게 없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돈이 뭐 하고 싶은 건 있는데 돈이 없으니까 혹은 뭐 시간이 없으니까 남들이 웃을까봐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할지 무서워서 못한다. 그거는 좀 핑계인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게 생기면 어차피 내가 하기 싫은 거를 남들한테 맞춰서 참고 하기 싫은 일만 한다고 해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하고 나를 안 좋아하는 사람은 안 좋아해요. 근데 내가 막 재밌게 하고 싶은 일을 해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나를 싫어하고 미움도 받거든요. 근데 어차피 뭐 하고 싶은 대로 해도 하기 싫은 걸 해도 미움 받을 사람한테 미움 받는다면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낫잖아요. 그쵸? 하기 싫은 일을 해도 돈은 없어지는 거, <laughs> 쓰면 없어지는 거고요. 하고 싶은 일을 해도 마찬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낫죠. 근데 하고 싶은 거를 막 재밌게 하고 있으면 솔직히 뭐 생산적인지 이 일을 함으로써 돈이 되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거 생각하지 마세요. 그거를 생각하니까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못하는 거예요. 정말 아이처럼 어린애들이 뭐 이걸 해서 돈이 될까? 뭐 애기들이 놀 때 그냥 재밌고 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그거 가지고 노는 거지. 이걸 놀면은 직업이 내가 이 프로에 뭐가 될까? 직업이 될까? 뭐 돈이 될까? 무슨 의미가 있을까? 이런 거 생각 안 하잖아요. 그렇지만 너무 재밌게 놀잖아요. 그러면 재밌게 노는 친구일수록 다른 친구들이 와요. 같이 놀고 싶어서 너무 재밌어 보이니까. 그거랑 똑같이 그런 거 생각 없이 내가 정말 의미 없어 보이는 거, 정말 이거 해서 무슨 의미가 있어? 정말 시간 낭비야라고 생각하는 일일수록 오히려 해보세요. 시간 들여서 하루에 10분이든 20분이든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시간을 내서라도 이렇게 해보는 거. 정말 거기 가보고 싶었는데 가서 뭔 의미가 있어. 아무런 의미가 없어라고 생각되어졌던 곳이 있다면 가보고, 또 내가 정말 사실은 문구를 너무 좋아하는데 옛날 스티커라든지 딱지 이런 거 너무 좋아해. 근데 이런 걸 좋아한다고 하면 남들이 무슨 애냐 니가 이렇게 놀릴까봐 창피해서 좋아하는 걸조차 좋아한다고 말을 못하는 그런 것이 있다면 당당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좋아한다고 말하고, 말하지 못하더라도 스스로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는 내가 이걸 좋아해라고 스스로를 인정해서 내가 그걸 즐겁게 하는 시간을 가지면 조금씩 나의 에너지가 충전이 돼서 자꾸 더 내가 좋아했던 거, 어릴 때 좋아했던 거, 내가 어릴 때 잘했던 거, 어릴 때 하고 싶었던 거, 이런 게 막 자꾸 자꾸 생각이 나요. 작은 거 하나하나를 하고 가면. 그래서 무슨 되게 좋은 얘기 하려고 했었는데 잊어버렸다. 아무튼 잘할 필요가 없어요. 뭘 하든 그걸 이거 해서 앞으로 어떻게 된다 이거를 생각하지 마세요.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막 너무 하고 이거 나는 그림을 그리고 싶어 이렇게 거창할 필요가 없어요. 나는 되게 멋을 부리는 거를 좋아했는데 애기 낳고 애기 엄마가 되다 보니까 집에서 아무렇게나 옷 입고 예쁘게 꾸미지 않게 됐어. 근데 좋아하는 거는 패션을 좋아했어 라는 게 생각이 났다면 오랜만에 옷 한 벌 사러 간다든지, 그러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 딱 하나, 티셔츠 하나라도 그거만 입으면 너무 기분이 좋아지고 업되고, 그런 거 하나하나 작은 자기의 소원을 이루다 보면, 들어주다 보면 이렇게 에너지가 조금씩 충전이 돼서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막 자꾸 하고 싶은 게 뭐지 나는 막 고민할 필요 없이 저절로 아 이런 거 하고 싶어라는 게 막 솟아와요. 저절로. 그러니까 그거를 억지로 막 지금 에너지도 안 남아있는데 막 짜내려고 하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. 지금 갑자기 그 사람이 생각났네?
이 사람 만나고 싶어졌네? 그럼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해보는 거고, 아, 어릴 때 이거 좋아, 이런 만화책 좋아했는데, 아, 갑자기 생각나는데 다시 한번 읽어볼까? 이런 거 하나하나, 작은 거 하나, 아, 커피 한 잔 마실 때도 맨날 아메리카노만 골랐고, 나 혼자는 커피숍에 들어가지도 못했고, 항상 제일 싼 거 뭐, 메뉴도 안 보고 골랐었다면, 이 중에서 지금 내가 내 자신이 지금 현재 무엇을 제일 마시고 싶은지, 어차피 1,000원 차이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면 내가 지금 제일 마시고 싶은 게 뭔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고 내 소원을 들어주려고 그 순간순간 내 소원, 작은 소원, 오늘 점심 뭐 먹고 싶어라고 누가 물어봤을 때 아무거나 혹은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어, 이거 말고 정말 내가 뭘 먹고 싶을까라고 내 자신에게 정말 물어봐주고 질문을 던지는 그런 한순간 한순간을 가지면 이렇게 저절로 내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하고 싶었던 게 뭔지 이렇게 생각이 나요. 솟아올라와. 그러니까 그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정말 이거 하기 싫은데 계속 참았었네라는 거 갑자기 그만두기 힘들어요. 그리고 처음에 그런 거 거절하기 힘들어요. 근데 그런 거부터 하는 거는 너무 좀 레벨이 <laughs> 높은 도전이니까 그거 못하는 사람은 이제 정말 내가 나를 편안하게 하는 그런 시간을 하루에 10분만, 5분만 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컵에다가 예쁜 컵에 맛있는 차를 한 잔 타가지고 이 순간은 다음 내일 뭐 해야 될지 아니면 이거 얼른 마시고 뭘 설거지를 해야 되는지 이런 미래 걱정하지 말고 어제 일을 후회하지 말고 이 순간을 너무 이 향기 좋은 차 한 잔 마시는 데 집중해서 이렇게 편안한 시간 10분이라도 하루 이렇게 가지면 이게 10분이 되고 20분이 되고 또 30분이 되면 내가 채워지면서 이렇게 저절로 그런 게 생각이 나게 돼요. 그러니까 그런 시간부터 먼저 내 마음을 들어주는 시간, 나를 소중하게 대해주는 시간부터 먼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.